모자 쓰고 마이크 테스트하고 오프닝 멘트.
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세요. 오늘 통영의 한적한 조그만 방파제에 왔습니다. 오늘 민장대로 감성돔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민장대.
민장대 태클박스 챙기고 2021년 8월 17일 시청자가 알려주신 통영의 작은 방파제. 낚싯대랑 밥간 갖다 놓고 엉덩이에 의자 붙여가지고 하나로 밑밥 바닷물에 불려놓은 다음 낚싯대 쭉쭉 펴서 채비 다 한 다음에 멘트.
네, 진짜. 민장대 폈고요. 바낙스 하이퍼 파무 7.1m짜리 원줄 3호, 목줄 2호인가요? 감성돔 바늘 3호. 출발!
첫 번째 챔질에 예상이 없던 쫄복이 나와버리고 잠깐 일어나서 커피 가지러 온 다음에 커피 한 모금 마시고 바람에 펄럭이는 냉장고 바지.
오케이! 제 목록에는 없어.
두 번째 히트 쫄복이 하늘로 날아가버리고 맞바람이 너무 심해서 자리 이동. 밑밥통 반대로 옮겨놓고 히트.
가자.
힘 좀 쓰는 것 같지만 하늘로 날아가버리는 망둥어.
오케이.
차문 열고 초코바 하나 까서 초코바로 허기져 채운 다음에 캔사이다 까서 캔사이다 한 모금 마시고 주식 잠깐 확인하고 히트.
오케이. 야, 뭐야, 걸으면 어떡하지?
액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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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리우드 액션.
와.
갑자기 내린 비에 비옷 챙겨 입고 조끼 다시 입고 반대쪽으로 이동 밑밥통도 반대쪽으로 다시 옮기고 카메라 렌즈 한번 닦아주고 히트.
옮기는 게 무조건 맞아. 옮기는 게
오케이를 외치며 손맛을 즐기지만 너무 작은 사이즈에 실망.
오케이.
큰 것이 나올 거라는 굳은 믿음.
그 계속 뭐 오케이.
히트. 열쇠. 히트.
이거 감성돔이죠.
고리. 백개 팽갈배 리액션 한번 하고 히트.
오케이.
열쇠.
일단은 조금 오케이.
히트. 아니 커피 한잔하고 히트. 쫄복. 다시 히트.
오케이.
쫄복. 또 히트.
가자.
비가 그쳐서 조끼 벗고 비옷 벗고 다시 조끼 입고 히트. 역시나 열쇠고리. 차문 열고 물 한 모금 마시고 초코바 까서 당 좀 채우고 다시 히트.
아까 시키고 그래도 나오네.
또 히트. 고화지름빛 감성돔 히트. 노안으로 앞이 흐리들이 챔질 또 챔질. 아쉽지만 역시나 큰 녀석은 안 보이고 낚싯대 접어서 낚시집에 넣은 다음에 안전자리 깨끗이 흔적 없이 청소.
저 가이드가 부러져 버렸어.
차문 열고 장갑 벗고 조끼 벗고 낚시방 차에 실은 다음에 잘생김 확인하고 철수.